옛날에 내가 살던 집은 오래되고 좀 으스스한 분위기가 있었어. 벽지도 조금씩 뜯겨져 있고 나무 바닥도 삐걱거리는 소리가 나는 그런 집 말이야. 그 중에서 특히 내 방이 좀 이상했어. 처음 이사 올 때부터 뭔가 낯선 기운이 느껴졌거든. 그날 밤도 이상하게 눈이 떠졌어. 새벽 2시쯤이었을 거야. 불을 켜려고 스탠드 쪽으로 손을 뻗었는데 그 순간 발소리가 들리는 거야. 방 안인데도 누군가가 내 방에서 걷고 있는 것 같은 소리. 근데 진짜 웃긴 건 내가 불을 딱 켜니까 소리가 뚝 멈췄어. 방 안은 조용했고 당연히 아무도 없었지. 내가 잘못 들었나 싶어 불을 끄고 다시 자려고 했어. 근데 불을 끄자마자 또 들리는 거야. 이번엔 더 또렷하게 마치 내 침대 주변을 돌아다니는 것처럼. 너무 소름 돋아서 다시 불을 켰는데 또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방 안은 고요했어. 그래서 이게 뭐지 하면서 침대에 누웠는데 너무 무서워서 불을 켜둔 채로 잠들었어. 다음 날도 똑같은 일이 반복됐어. 불을 끄면 발소리가 들리고 불을 켜면 멈추는 거야. 그래서 친구한테 얘기했더니 장난 반 진지한 반으로 어쩌면 귀신 있나 봐. 사람 부르든가 한번 보자 이런 거야. 근데 그때까지도 난 뭔가 현실적으로 설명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. 그렇게 며칠이 지나도 그 이상한 발소리는 계속됐어. 너무 신경 쓰이고 잠을 못 자서 결국 부모님께 말씀드렸어. 결국 부모님이 집 구석구석을 확인했고 아무것도 없다고 했어. 그래도 난 미칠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불을 켜놓고 잠들기로 한 그 밤. 눈을 감고 어쩌다 작은 한숨을 내쉬며 거의 잠들어갈 때쯤 뭔가 이상함을 느꼈어. 근데 말이야, 이번엔 불이 켜져 있는데도 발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. 처음엔 느리느리 걷는 소리였는데 점점 내 침대 쪽으로 가까워지는 게 느껴졌어. 내 숨소리까지 다 들릴 정도로 방은 조용했는데도 그 발소리는 멈추지 않았지. 공포에 얼어붙어서 고개를 돌릴 수가 없었어. 근데 분명히 내 방 한가운데쯤에서 멈춘 그 발걸음 소리, 갑자기 내 침대 바로 옆에서 훅 하는 숨소리가 들리는 거야. 그리고 내가 무슨 용기로 고개를 돌려봤는지 모르겠어. 고개를 돌렸는데 방은 비어 있었어. 아무도 없었어. 근데 분명 누군가가 내 옆에 서 있는 것 같은 그 기분. 차가운 공기가 바로 얼굴 앞에 느껴졌어. 그때 불빛이 깜빡거리면서 갑자기 방 안이 완전 어두워져 버렸어. 그리고 이번엔 발소리가 내 침대.